tvn 김비서가 왜 그럴까 연출 박준하 슬래시 극본 백선우, 최보림 슬래시 이하 김비서가 이제 종영까지 단 이 회만을 남겨두고 있는 가운데 박서준 박민영의 로맨틱 프러포즈 현장이 공개됐다. 지난 십사 화 엔딩에서 소소한 일상을 미소와 함께 하고 싶다며 나 미소 남편 할래 미소랑 결혼하고 싶어 라고 청혼하는 영준에 이어 이 결혼 이에 있네 라고 미소의 침대를 박차고 등장한 미소 부 조덕현 분의 모습이 담겼다. 이에 이 결혼 반대세를 외친 미소의 아버지가 영준과 미소의 결혼에 장애물이 될 것인지 궁금증이 높아졌다. 그런 가운데 미소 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로맨틱한 프러포즈를 준비하는 영준과 이에 감동한 미소의 모습이 포착돼 설렘을 자아낸다. 특히 영준은 검은색 피아노를 직접 치며 감미로운 세레나데를 부르고 있는 듯해 심장을 두근거리게 한다. 그런가 하면 미소는 사랑스러운 데이트룩을 입고 자체 발광 여신자태를 뽐내고 있다. 특히 입가에는 미소가 서려 있고 눈동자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어 눈길을 끈다. 이에 미소를 눈물짓게 만든 영준의 프러포즈와 과연 미소가 청혼에 어떤 대답을 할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김비서 측은 일 화부터 박민영에게 깜짝 청혼을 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요동치게 만든 박서준이 오늘 십오 화 방송에서 마지막 프러포즈를 한다. 또한 프러포즈마다 다른 반응을 보여준 박민영이 박서준의 달콤한 세레나데에 어떤 답을 줄지 기대해달라고 전한 뒤 깜짝 놀랄 엔딩이 기다리고 있으니 기대해달라고 전해 궁금증을 자극했다. 한편 지상파 포함 전 채널 동시간대 수목 드라마 시청률 일 위에 오른 김비서가 왜 그럴까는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 십오 화가 방송된다.